안녕하세요. 로컬 관광 콘텐츠 크리에이터 스쿨 제8강 나에게 맞는 카메라는 섹션의 미러리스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러리스의 장점은 가볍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DSLR과 미러리스 기본적으로 차이를 봐도 이 녀석이 조금 큰 편이긴 하지만은 미러 제거로 인해 컴팩트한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점은 미러리스는 Eye AF를 비롯해서 이 DSLR에 비해서 훨씬 더 여러분이 영상을 찍을 때 초점을 부드럽게 잡고 그리고 그 초점이 엇나가지 않게 유지하는 게 조금 더 비교적 쉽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부분의 미러리스에는 Eye AF라고 여러분이 인물을 찍거나 할 때 눈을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AF를 정확하게, AF는 자동 포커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을 때 포커스가 그대로 자동으로 맞춰져 있는 걸 의미하는데 그런 추적 기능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미러리스가 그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아무래도 영상을 촬영할 때 조금 편하시겠죠. 화질 자체는 뭐 찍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하이엔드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는데 하이엔드 같은 경우에는 다 가볍고 좋지만은 화질을 너무 기대하지 말 것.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일단은 가격이 조금 있는 미러리스를 사용하시게 되시면은 확실히 영상에서 때깔은 좋아집니다. 때깔은 좋아지지만 어쨌든 용량이 더 커지고 조작해야 될 범위들이 다 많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카메라 기초 조작법을 조금 자세히 모르는 상태다, 뭔가 이렇게 찍고 나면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바뀌는데 어떻게 조작해가지고 이걸 조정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비록 카메라가 있으시더라도 저는 그냥 휴대폰 카메라로 일단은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저희가 어두운 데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하면은 보통 노이즈가 조금 많이 끼는 편인데 그 노이즈가 끼는 부분들도 DSLR에서 이 미러리스라는 녀석으로 넘어오면서 조금 노이즈가 덜 끼는, 우리가 그걸 전문 용어로 고감도 저노이즈라고 얘기를 하는데 조금 헷갈리시면 이 개념은 특히 그냥 쉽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미러리스는 DSLR에 비해서 우리가 조금 어두운 환경에서도 노이즈를 덜 얻는 상태로 그 사진 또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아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미러리스로 넘어오면서 대부분 탑재한 것들이 바로 손떨방입니다. 손떨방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은 영상을 안 흔들리게 찍기 위해선 내가 움직이는데 영상을 안 흔들리게 찍기 위해선 짐벌이란 게 필요해요. 매번 이거를 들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가끔씩 조금 가벼운 상황에서는 손으로 들고 흔들리지 않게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찍을 때 미러리스가 그 손떨림 방지 기능을 탑재해서 나오는 경우가 특히 요즘 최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많고 꽤나 준수한 퍼포먼스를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미러리스의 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첫 번째로 미러리스들은 발열이 조금 심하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뭐 외부나 뜨거운 데서 관리를 잘 못하실 경우에는 이게 촬영하다가 조금 스톱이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미러리스들은 아직까지 극복하지 못한 것들이 30분 이상 촬영을 하게 되면은 30분 촬영 컷이 걸려버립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30분을 하고 나서 예를 들면 29분 한 50초쯤에 한번 끊고 다시 찍어야 돼요.
장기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내가 픽스 캠으로 어디 고정시켜서 1시간, 1시간 반 녹화를 하고 싶다 하게 되면은 한 명이 계속 붙어가지고 그거를 관리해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조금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DSLR이든 미러리스든 기본적으로는 원래 사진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녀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30분 촬영 제한처럼 아직까지 완전 영상용이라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기능들이 많은데, 그래서 어지간한 영상들은 이제 촬영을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진 제한이 많은 기종이라는 점, 그래도 기본적인 조작법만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기초 기능만 익히신다면은 여러분이 뽑고 싶은 영상의 퀄리티를 충분히 뽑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바디입니다. 내가 만약 미러리스로 내 컨텐츠를 제작을 하시겠다 하시면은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 등 기본적인 우리 촬영 세팅을 위한 기초 촬영법에 대해서는 익히셔야 되고요. 만약 내가 이걸 익히지 않겠다, 그럼 만약 오토로 찍었을 때 내가 충분히 원하는 퀄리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밝기도 너무 튀지 않고 딱 영상이 어느 정도 볼만하게 나온다 하시면 당연히 가지고 계신 카메라를 휴대폰으로 찍는 것보다는 훨씬 쓰시는 게 좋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카메라를 다루실 거라면은 저는 항상 기능학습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다다음 강의나 그 뒤쪽에서는 이제 점점 촬영에 대한 내용들도 들어가게 될 건데요. 그때 미러리스 조작법이랑 기본적인 기초 세팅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익히시고 촬영에 직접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말씀드려본 나에게 맞는 카메라는 무엇일까? 미러리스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